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연 원장입니다. 요즘 대세라고 하는 리프팅, 그리고 리프팅을 하는 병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서 이제 어떤 병원을 선택을 해야 될지, 저도 이제 리프팅을 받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여자 중에 한 명으로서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그랬을 때 선택의 기준점이 되어야 하는 부분, 그리고 조금 조심해야 하는 부분들에 대한 내용을 오늘 좀 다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일단은 어떤 병원을 선택을 하시기 전에 비슷한 계열의 병원을 두세 군데를 포함을 해서 병원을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뭐 상담비가 발생하는 병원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병원들은 사실 상담비를 받고 있지는 않는데요. 원장 상담까지 일단 가능한 병원인지 수술 전에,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도 원장님을 볼 수 있는 병원인지를 확인을 하시는 게 일단 가장 먼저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뭐 인터넷상에서는 뭐 된다라고 답변이 왔을지라도 실제 찾아가 봤었을 때는 의료진의 상담까지 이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나 의료진의 상담은 굉장히 짧은 시간만 이루어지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해당하는 비슷한 후보군들의 병원들을 한 두세 군데 정도로 어느 정도 정하셔서 그 병원들을 하루 날을 잡고 이렇게 소위 말하는 투어 혹은 이렇게 상담들을 다녀보시면서 나한테 가장 잘 맞고 결이 좀 맞는 병원을 찾으시는 게 일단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담들을 받을 때 내가 배경 지식이 너무 없는 상태로 상담을 가게 되면 굉장히 현혹적인 단어들과 굉장히 현란한 말솜씨로 인해서 바로 제대로 이렇게 비교를 끝까지 못하고 그냥 혹해서 넘어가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따라서 내가 받고 싶어 하는 수술 혹은 내가 혹시나 하게 될 수도 있는 수술, 그리고 그 병원에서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이 무엇인지 요 세 가지 정도는 공부를 해보시고 방문을 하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뭐 실리프팅에 적합한 환자라고 할지라도 그 병원에서는 실리프팅을 메인으로 하지 않고 안면 거상을 메인으로 하는 병원이라면 똑같은 상담이라도 안면 거상 쪽으로 방향이 바뀔 수밖에는 없을 겁니다. 또 역으로 말해서 내가 안면 거상을 해야 하는 케이스의 환자인데 실리프팅을 너무 많이 하고 메인으로 하는 병원에 방문을 해서 상담을 하게 된다면 일단 안면 거상을 해야 되는 케이스임에도 불구하고 그쪽 병원에서 주력으로 미는 게 실리프팅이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 실리프팅을 먼저 해보라고 권유를 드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따라서 병원을 이제 여러 가지를 좀 비교를 해보고 결정을 하시기를 권유를 드리는데, 그렇다고 해서 네다섯 개 이상의 엄청난 많은 병원들을 또 방문을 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혼돈이 생기고 어떤 병원에서 어떤 impression을 받았는지가 조금 이제 놓쳐지게 돼서 나중에 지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상담이랑 수술을 또 결정을 해버리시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리 서칭을 열심히 하시되 딱 세 가지 정도의 병원 정도만 이제 결정을 하셔서 투어를 가보시고 결정을 해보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두 군데 이상에서 비슷한 시술을 권유를 한다면 혹은 비슷한 수술을 권유를 한다면 그 수술은 나한테 필요한 수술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뜬금없이 한 군데에서 전혀 다른 방향, 그러니까 방향이 어느 정도 같은데 방법이 다른 거 말고 너무 다른 방향을 좀 제안을 한다면 그건 다소 그 병원에서 메인으로 밀고 있는 수술이라든지 그 병원이 가장 자신 있어 한 수술을 위주로 그냥 나한테는 조금 적합하지 않고 거리가 멀더라도 그걸 밀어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세 가지 병원이라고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두 번째로 이제 병원 선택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 거는 마취과의 유무입니다. 물론 이게 절대적인 기준이 되지는 않습니다. 꼭 마취과 선생님이 있어야만 마취 약물을 사용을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 우리나라에서는 의사 면허가 있으면 마취 약물을 다 다룰 수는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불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아닌데, 다소 원장 수가 많은 병원에서 마취과 선생님이 없이 많은 수술이 이루어지고 있다면 무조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조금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조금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 병원에서 수술을 하는 의사가 계속 지속적으로 확 지켜볼 수 있는 환경이라면 조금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규모 있는 병원이라면 마취과 선생님이 좀 상주를 하고 계시는지 혹은 인원 대비해서 마취과 선생님이 몇 명 정도 되는지를 확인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모니터링, 즉 CCTV의 유무입니다. 물론 CCTV가 없다고 그 병원이 뭐 막장병원이다 이런 거는 아닌데요. 상대적으로 CCTV가 있고 환자분이 그걸 모니터를 할 수 있는 환경 혹은 보호자분이 모니터를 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의료진은 저도 똑같은 의사 입장이지만 훨씬 더 조심하게 되고 주의하게 됩니다. 내가 수술을 받고 약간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누군가 나를 이렇게 바라봐 줄 수 있고 내가 나중에 추후에 그 부분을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조건이라면 CCTV가 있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내가 병원을 선택함에 있어서 조금 더 플러스 점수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병원 선택의 기준은 바로 의료진의 경력입니다. 후기라든지 아니면 이게 의사의 어떤 약력이라든지 발표 내용들을 들어보면 이분이 언제부터 임상에 활동을 하셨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어느 정도는 있거든요. 미리 공부를 좀 많이 하시고 방문을 한다면 이러한 시행착오들을 많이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연 원장이었습니다.